우리 본주 형님 계정을 보다가 무과금이십니다. 다 날리고 접으셔가지고 완티, 완경갑, 안전강화고요. 뭐 영혼의 귀걸이, 방반이 0, 2강, 방팔 1강, 수정 1강, 그리고 인장 0강을 끼고 계신데, 또 와, 이렇게 시련 던전 이 상자를 2394개나 모으고 계셨어요. 네, 왜 모으셨냐 여쭤보니까 그냥 별 이유 없이 그 자료들을 모으고 계셨다고 합니다. 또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재료를 다 까가지고 이 장비들 좀 바꿔드리려고 해요. 칠각반으로 바꾸고 장갑을 7수정이나 아니면 돌장갑, 다른 것도 다이아 되는 대로 한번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394개, 여기서 마족무기 나오고요. 희귀 제작 비법서 정말 희박하게 나옵니다. 나머지 재료 나오니까 기대 안하고 23번 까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나오는 거 장난 아니다. 두 번째 마족무기 이렇게 나왔고, 세 번째, 아, 역시 재료 미친듯이 쌓입니다. 네 번째 나왔고요. 대성공 제발. 다섯 번째, 아, 여섯 번째, 재료들을 좀 놓고, 와, 근데 형님 이거 보이시나요? 얼마 안 깠는데 재료들 나오는 게 미쳤습니다. 이거 그냥 쭉 다 까볼게요. 거의 1000개씩 나왔는데요. 모두 확인 또. 아, 또 제작 비법서 나왔고, 제가 여기서 처음으로 전설 변신을 얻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희귀 하나 쓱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파란 기운을 받은 다음에 <laughs> 나머지 1600개 또 깔게요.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아, 무게 게이지 초과했어요. 와, 근데 진짜 제가 어느 순간 하나씩 먹었거든요. 막 8개월에 한 번씩. 이 정도면 나올만 한데. 와, 무거워서 할 수가 없다. 와, 무게가 재료로 꽉 찼습니다. 2500개, 2100, 뭐 200개, 500개, 2600개, 2200개, 900개 남았고요. 와, 근데 하나도 안 뜨는데요? 녹아버리는데? 마족무기 또 나왔고, 또 나왔고, 또 나왔고. 와, 확률 몇 퍼야 이거? 와, 다 깠는데 나온 게 없습니다. 마족무기만 56개 나왔네요. 이렇게 나오게 되면 재료들이 6824, 철 7632, 뭐 보석 9881, 가죽 8423. 에? 잠깐만, 시련의 보상 상자가 또 1698개가 있습니다. 와, 이것도 제가 그냥 다 까드릴게요. 자, 부캐에 또 1698개를 모아주신 우리 본주님, 희귀 비법서 하나 그냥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100개씩 또 까볼게요. 자, 빠르게 갑니다. 제발 희귀. 800개 남았고, 700개, 600개, 500개, 400개, 300개, 200개, 100개. 와.
여기서도 재료가 2700개, 2900개 나왔습니다. 재료들이 넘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 희귀 비법서 4000개를 깠는데 왜 안 나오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여기에도 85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법서 하나 제발 주세요. 이런 형님들 드려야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거 깠을 때 1600개, 1200개 뭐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재료만 팔아도 진짜 1200 다이아 벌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모으셨지? 와, 다음 캐릭에 958개가 있습니다. 자, 까볼게요. 제발 희귀 비법서. 와, 진짜 안 나온다. 물론 저도 이거 몇 년 만에 막 먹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 정도면 몇 년치가 됐는데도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재료 또 이렇게 가져가고요. 와, 재료가 지금 미쳤어요. 지금 거의 한 6000개 깐 것 같거든요. 이게 몇 번인데, 와, 여기도 639개 있습니다. 100개씩. 제발 마족무기 말고 제발 희귀 하나쯤은 나왔. 아, 아니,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몇 개를 깠는데. 와, 싸그리 녹나? 진짜 염산손인가? 좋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와, 이거는 좀 너무한 것 같네요. 와, 800개가 또 있어. 제발 제발요. 희귀 10개씩 빠르게. 진짜 나와줄만 한데. 뭔가 10개씩 하는 게 좀 더 잘 나오는 기분도 들고. 와, 근데 마족무기만 나오고 있거든요? 제발 제발. 아, 안 나왔어. 자, 마지막 캐릭 갈게요. 진짜 시련던전 상자 몇 개 깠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자, 8000개? 7, 8000개 깐 것 같아요. 216개. 제발. 안 나왔고, 이거는 좀 다르죠? 5개짜리. 아, 싸그리 녹았습니다. 결산을 한번 해볼게요. 재료가 지금 가죽 거의 2만 개 되었고요. 보석 2만 개 플러스 2800개, 거의 한 21,000개? 천도 거의 15,600개, 철 16,000 거의 400개, 500개. 아쉽게도 희귀 비법서 뭐 그런 게 나온 건 없지만 마족무기 제작 비법서가 489개가 있습니다. 가죽이 5,000개를 팔았을 때 대략 144다이아 나오고요. 생각보다 다른 서버에 비해 재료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 보석 같은 경우에는 5,000개에 160다이아고요. 한번 팔아볼까요, 형님? 5,000개 144였죠, 가죽. 143, 143 다시 130 정도. 네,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159. 온 김에 한 번 더. 와, 무거워서 안 되는데? 159. 그러면 일단은 얘네만 해도 1427인데 다 뺀다 해도 대략 한 1200 다이아 됐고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보석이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보석이랑 철이. 159. 이미 지금 1745 다이아. 159. 자, 이제 철 160. 와, 끝나간다. 맞아요. 급하게 하시면 오히려 돈 쓰게 됩니다, 형님. 그래서 그냥 여유롭게 지금 다이아 충분히 여유가 될 거예요. 팔게 되면 그 다이아로 템 맞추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은 확실한 거는 지금보다 한 15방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템 맞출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이거 재료들 이 정도 좀 남겨둘게요. 자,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거래소를 들어가 봐야겠죠. 판매 등록에 이런 식으로 재료들이 미친듯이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뭐 재료 왜 이리 많이 올라왔지 할 수도 있어요. 와, 5,000개, 4,900개, 5,000개, 거의 2만개. 와, 2만개가 넘어. 맞네. 재료 진짜 이게 다 시던에서 나왔습니다. 물론 힙업이 안 나오긴 했어도 대략 이거 팔리면 2,000 다이아는 충분히 벌 것 같은데요. 2,000 다이아로 템 세팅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본주 형님 다이아 번 걸로 다른 거 쓰시지 마시고 장비부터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